아드님이 사고를 당했어요. 무진시에 살고 있는 박모 할머니가 보이스피싱범의 교묘한 속임수에 넘어갈 뻔했지만 은행원의 침착한 대처로 피해를 예방할 수 있었습니다. 박모 할머니는 텃밭을 가꾸던 중 휴대전화 벨소리에 급하게 전화를 받았습니다. 할머니의 아들이 사고를 당했다는 전화였습니다. 그는 아들의 수술이 급하니 다른 사람에게는 비밀로 하고 빨리 돈을 보내달라고 했습니다. 혼비백산한 할머니는 보이스피싱범의 지시에 따라 은행으로 향했습니다. 휴대폰을 귀에 대고 넋이 반쯤 나간 상태로 은행을 찾은 박모 할머니를 이상하게 여긴 은행원 김 씨는 보이스피싱임을 직감, 침착하게 질문을 던지며 시간을 끌었습니다. 어떤 용도로 돈을 쓰시려고 하십니까? 아드님께 직접 연락해 보셨나요? 김 씨는 동료에게 도움을 요청했고 신고를 받고 출동한 경찰관들이 현장에 도착했습니다. 당황한 보이스피싱범은 전화를 끊고 도주했습니다. 할머니는 그제야 보이스피싱임을 알고 다리에 힘이 빠져 주저앉고 말았습니다. 은행원 김 씨의 신속한 대처가 없었다면 할머니는 큰 피해를 입을 뻔했습니다. 다행히 할머니는 무사히 아들과 연락을 취했고 은행원 김 씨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특히 노년층을 대상으로 한 보이스피싱 범죄는 더욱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의 관심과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상한 문자나 전화를 받았다면 당황하지 말고 침착하게 주변에 도움을 요청하시기 바랍니다.